안녕하세요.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데이터 연결 과정 중에서 추출에 대해서 제가 살펴볼 예정입니다. 근데 추출해서 전체 refresh 하는 게 아니라 증분값만 refresh하는 증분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증분 새로 고침의 새 행을 식별하는 것은 date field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주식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 연결부터 저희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데이터의 연결 링크 누른 다음에 파일에 연결해서 엑셀 선택, 그 다음에 주식 데이터를 제가 열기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원본을 제가 주식 데이터로 그냥 바꿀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2010년 10월 11일부터 데이터 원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바로 넘어가지 않고요. 여기 연결을 라이브가 아니라 추출로 변경해 볼게요. 추출 옵션 선택. 그러면 화면이 refresh 되면서 추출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 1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 데이터 원본을 저장할 폴더를 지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그냥 바로 주식 데이터로 하고 하이퍼 형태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좌측 사이드바의 데이터 패널 밑에 있는 이 주식 데이터는 원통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즉 데이터가 추출된 데이터 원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ate field는 문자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날짜로 변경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간 단위로 저희가 종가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Close 더블 클릭, 데이트는 마우스 오른쪽 또는 맥을 쓰고 계신 분들은 옵션키 누른 다음에 마우스 왼쪽 잡고 드래그해서 열 선반에 올리신 다음에 제가 맨 밑에서 두 번째 있는 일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2010년부터 2019년 현재 11월까지 9년 동안의 데이터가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서 저희가 기준 날짜 필터를 걸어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드래그해서 필터 선반에 올리신 다음에 첫 번째 옵션인 기준 날짜 선택, 그 다음에 이거를 현재 분기로 한번 볼게요. 확인. 그러면 현재 분기인 2019년 10월 1일부터 11월 1일까지 지금 종가를 기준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너무 상단에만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즉 24만원 언저리에 지금 주식값이 나타나고 있고요. 제가 왼쪽에 있는 축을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신 다음에 첫 번째 있는 축 편집 선택, 그러면 축 편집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범위를 저희가 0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체크 해제하겠습니다. 그러면 최소값부터 최대값까지 축에 대한 부분이 편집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여기 마크를 경도 마크를 누른 다음에 단계로 변경해 볼게요.
그 다음에 close를 레이블 마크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지금 데이터가 11월 1일까지 데이터가 있는데요. 제가 그 이후의 데이터를 한번 업데이트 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원본 데이터인데요. 제가 여기서 임의로 새로운 값을 추가해 볼게요. 날짜를 11월 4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 종가를 그대로 저희가 반영해 보겠습니다. 네, 11월 4일도 23만 6천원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저장. 이 데이터 원본을 리프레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원본 페이지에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추출에서 여기 옵션인 편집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증분값만 리프레시 하도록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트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방금 아주 짧게 리프레시가 됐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시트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시트로 넘어오면 11월 1일 이후에 새로운 값인 11월 4일이 들어왔는데요. 이것은 아까 전에 제가 증분 리프레시만 하도록 설정을 할 때 그 판단의 기준은 데이트라는 필드를 기준으로 새로운 값이 있는지 여부를 체크했습니다. 즉 11월 1일 이후에 새로운 값인 11월 4일이 들어왔는데 그 값을 기준으로만 제가 리프레시해서 전체 모든 데이터를 리프레시하는 게 아니라 11월 4일치 데이터만 가지고 와서 리프레시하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처리를 해서 저희가 추출로 적용해 봤습니다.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저희가 연결 중에서 추출 연결을 해봤고요. 이것은 저희가 편집을 누른 다음에 새로운 값만 리프레시 하도록 증분 새로 고침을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